네, 파워매거진 충북 오늘의 마지막 순서죠. 어, 휴먼파워 충북인 시간인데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우리의 이웃을 함께 만나볼까요?
음.
오늘은 드라마 같은 이 어르신들의 이야기, 예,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 시대의 어르신분들은 진짜 한 편의 드라마를 쓸 수 있을 만큼의 좀 그런 격동기를 지났잖아요.
음. 네.
네네.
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좀 이렇게 많이 하고 싶어도 그 귀 기울여서 듣는 사람들 많이
음.
얘기하실 데가
없거든요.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예.
아, 그런데 오늘의 이 주인공은요, 어느 날 갑자기 한 어르신의 인생에 뛰어들어서 이 외롭고 쓸쓸하던 어르신 삶에 아주 특별한 선물을 안겨드리게 됐다고 하거든요.
네.
어, 세대를 초월해서 함께해 더 특별한 빛나는 이야기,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바른 교사가 꿈이라는 정민양과 정의로운 언론인이 되겠다는 지선양. 꿈 많은 두 소녀가 특별한 인생을 만났습니다.
평생 동안 남을 위해서 헌신해 오며 사신 착한 할머니이신 것 같습니다.
본인도 힘들었을 텐데도 남을 먼저 챙기고 서로서로 도와주려고 항상 노력하시는 모습이 저한테는 되게 숭고하고 아름다워 보였어요.
꽃 같은 열여덟 살 여학생들에게 굴곡 많은 자신의 인생 보따리를 풀어놓게 된 임병희 할머니.
그네 따라갖고 너무 고, 곱고 재미가 나.
소녀들이 할머니의 인생을 책으로 써봤습니다. 어떤 이야기인지 참 궁금합니다. 조금은 느긋해도 될 법한 어느 토요일 오전. 이른 시간부터 커피숍 한자리를 차지하고 앉은 두 여학생. 수다 삼매경도 잠시뿐. 의견을 나누고 생각을 정리하면서 잠시 후에 있을 미팅을 준비합니다.
저희가 육 개월 동안 지속적으로 만나고 있는 분이 계셔서 그분을 오늘도 만나러 가려고 합니다.
학교 생활이 바쁜 정민이와 지선이가 짬이 날 때마다 찾아와 특별한 인연을 쌓은 곳인데요. 어느새 외할머니 댁처럼 편안함이 느껴집니다. 이 비좁은 아파트의 집주인은 소녀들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는 올해 여든여섯의 임병희 할머니신데요. 아픈 다리 때문에 거동조차 불편하십니다.
너무 외롭게 사신다는 거였어요. 육남매를 키워 오셨지만 명절 때도 찾아뵙지도 않고 또 조카분이랑 둘이서만 그 작은 공간에서 생활을 하시기 때문에 외부인의, 외부인의 방문도 많이 없는 편이고 말동무가 되어줄 사람도 없고 해서 되게 외롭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할머니의 이야기를 놓치지 않으려고 녹음까지 하는 지선과 정민.
장사했거든.
가슴 깊이 묻어두었던 할머니의 인생사가 소녀들의 손을 통해 세상 밖으로 나옵니다.
뻘어리서 났거든.
제일 힘들었던 기억 있으세요?
아이고, 그냥 남구도 하나 없었어. 그냥 저기 또랑께 댕기면 안가시나무 가시나무 있어, 안가시나무. 그리고 저기 솔방울 따오라고 또 얼마나 그래. 안가시나무 꽃 따오라고. 그게 들볶다가 이솔놈도 들어갔잖아. 팔월 해병 된 거 아니야.
두 여학생과 할머니의 만남은 청소년과 함께 쓰는 어르신의 인생 이야기라는 세대 소통 프로그램 덕분입니다.
아이들은 그 어르신들이 살아온 한편의 드라마 같은 인생을 들으면서 학교 현장에서는 들을 수 없고 배울 수 없는 그런 경험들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되는 그런 뜻깊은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이 정민이와 지선이는 손녀딸처럼 할머니의 쓸쓸한 일상에 벗이 되드렸지만 아쉬움도 많습니다.
할머니하고 더 친해질 수 있고 더 많은 걸 들을 수, 수도 있을 텐데 기간이 생각보다 짧아가지고 더 많이 못 들어드리고 더 많이 못 끌어낸 거, 끌어낸 것 같아서 너무 아쉬웠어요.
좋아. 우리 같이 얘기한 거 아니야, 이거.
일제강점기와 해방, 한국전쟁을 겪으며 힘겨운 삶을 살아오신 임병희 할머니. 할머니에게 두 소녀는 세상과 소통하는 다리입니다.
참해잖아. 참, 맹개 앉아서 그냥 저게니까. 그냥 떨갖고 너무 고, 곱고 재미가 나. 그리고 <clears throat> 또 내가 자꾸 오라 그랬잖아.
네, 저희 이제 가볼게요. 그러니까 안녕히 계세요.
응. 응. 잘 들어가. 졸음 맞고 꼬동 또 와. 응.
네, 꼭 금방 올게요.
응.
어느새 육 개월간의 대장정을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임병희 할머니의 파란만장했던 인생을 빼곡히 정리한 노트에서 그간의 노력이 엿보이는데요. 지선과 정민은 멘토 언니와 함께 할머니의 자서전을 펴낼 원고를 정리합니다.
지금까지 어르신 살아오셨던 이야기들 중에서 몇몇 개를 뽑아서 에피소드를 쓸까 하는데
그 시간대에 있었던 주요한 일 중심으로 좀 자세하게 쓰는 걸로 했으면 좋겠어요.
행여 할머니의 삶에 누가 되지 않을까 걱정하면서 한자 한자 조심스럽게 채워나가는 원고들. 행간마다 두 소녀의 따뜻한 마음도 함께 담깁니다.
둘이 굉장히 친하고 이야기를 많이 나누는 것 같아요. 어, 하는 모습들만 봐도 굉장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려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저도 어, 이번 책 결과물이 굉장히 잘 나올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는 중이에요.
인생을 알기엔 아직 어린 소녀들이 할머니의 삶을 어떻게 그렸을까요?
드디어 책이 나오는 날입니다. 청소년과 어르신이 함께 쓴 인생 이야기 출판 기념회엔 경민과 지선팀 말고도 참가팀이 더 있습니다. 모두가 축하해주고 서로가 기뻐하는 자리인데요. 그런데 웬일인지 표정이 영 심상치 않은 두 사람. 그러고 보니 임병희 할머니 모습이 보이지 않는군요.
할머니가 거동이 불편하신데 되게 오랜만에 외치셔서 되게 들떠하셨는데 안 와서 되게 아쉽고 다 오셨는데 다른 분들은.
모두 열두 명의 어르신들이 함께 시작했던 프로그램이지만 건강을 비롯해 여러 가지 문제 탓으로 아쉽게도 오늘 자서전을 낸 어르신은 일곱 명뿐입니다.
어, 이렇게 우리 할머니 책이 나왔습니다.
내가 그냥 나오는 대로 말했지만은 학생들이 어떻게 조정을 해서 책이 될라나 싶고 뒤죽박죽 얘기한 것 같고 궁금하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또 여기까지 이렇게 데리고 와서 이런 자리에 참석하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르신들의 살아온 이야기를 듣고 그 삶을 이해하는 과정은 청소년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이 됐을 텐데요. 정민과 지선에게는 또 다른 소망도 생겼다는군요.
할머니께서도 정말 소년처럼 대해주시고 오실 때마다 반겨주시고 해가지고 저도 정말 할머니가 저희 외할머니처럼 더 좋아져서 더 열심히 활동한 것 같고 다음에 대학생이 됐을 때 이런 프로그램이 또 있다면 그때는 멘토로 다시 한번 참여하고 싶습니다.
세대를 뛰어넘어 서로의 마음을 나눌 수 있어서 더 빛나는 자리. 할머니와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이 크지만 육 개월간의 노고를 서로 격려해주고 응원하면서 출판 기념회장의 분위기도 무르익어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출판 기념회를 마치고 할머니 댁을 다시 찾았습니다.
얘기를 담은 거예요.
물론 특별한 선물도 잊지 않았는데요. 바로 임병희 할머니의 자서전입니다.
할머니 어렸을 때 얘기를 여기다 써놓은 거예요.
예. 이거
이거 만드느라 잠도 많이 못 자고.
글쎄 어떻게 만들었어 그래 이걸 이 글자를 전부가.
저희가, 저희가 되게 열심히 했어요. 할머니 선물 드리려고.
아이고
저랑 찍은 거, 지선이랑 찍은 거.
내 사진이네.
네, 할머니예요.
<laughs> 아유 꽤 못생겼어.
<laughs> 아니에요.
늙었으니까 이렇게 못생겨.
아니에요. 완전 이쁘세요.
늙어서 고마워. 이건 잘잖아. 그러니까 읽으라고.
외롭던 할머니의 인생에 웃음꽃을 다시 피우게 해준 꽃 같은 아이들.
오늘 오늘은 내 아주 아름다운 게.
이보다 뜻깊은 선물이 없습니다.
언제나 다시 사람들 사이로 돌아가고 싶은 나를 위한 작은 선물. 나는 그 선물을 기다리며 나를 찾아올 당신들을 기다리며 오늘을, 내일을, 그리고 남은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것입니다.
할머니에게 기쁨의 책을 안겨드렸지만 지선과 정민에겐 걱정이 남아있습니다.
할머니께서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계속 약도 드시는데 혹시 저번에도 그러신 적 있는데 아프다고 몇 개씩 한꺼번에 또 드실까 봐 그것도 걱정이고.
시간이 날 때마다 종종 할머니 찾아뵐 거고요. 그리고 대학 가서도 종종 자주 들릴 거예요. 그래서 이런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않게 노력할 겁니다.
할머니 건강하세요.
할머니 건강하세요.
행복해세요.
꽃이 피면 또 언젠가는 언젠가는 진다지만 이렇게 함께할 수 있으니 인생은 분명 아름다운 거겠죠. 열여덟 살 소녀들과 여든여섯의 할머니가 피운 사랑의 꽃이 오래도록 세상을 밝혀주길 기원합니다.
네. 꿈 많은 소녀들과 할머님이요. 육 개월간 소통을 해서 만들어낸 특별한 책이라서 그런지 더 의미 있고 값진 것 같습니다. 저도 기회가 된다면 좀 꼭 한번 읽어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네, 어, 사실 여기 우리 오정민, 양지선 학생 나이 때는 말이죠.
음.
네.
사실 요즘 뭐 아이돌 가수
그쵸.
음,
프로필 외우고 다니고 노래 따라 부르고 막
음.
치리치리 뱅뱅관.
이러느라고, 예, 이런 거 하고, 예, 이렇게 해서 막 바쁠 때인데 또 이런 색다른 모습을 보니까요.
네.
굉장히 더 예뻐 보였습니다.
음, 네. 할머님께서 편찮으셔서 이 출판기념회에 참석하지 못하셨다고 하는데요. 우리 그 두 친구가 아쉬워하는 마음에 할머니 품에 그 책을 안겨드리는 표정에서 참 잘 드러나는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임병희 할머님 앞으로도 오래오래 건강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두 학생도 그 이루고 싶은 꿈 향해서 열심히 달려갔으면 좋겠네요.